이 장, 그들이 침상에서 죄를 꾀하며 악을 꾸미고, 날이 밝으면 그 손에 힘이 있으므로 그것을 행하는 자는 화있을진저 밭들을 탐하여 빼앗고, 집들을 파, 탐하여 차지하니 그들이 남자와 그의 집과 사람과 그의 산업을 강탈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이족속에게 재앙을 계획하나니 너희의 목이 이에서 벗어나지 못할 것이오 또한 교만하게 다니지 못할 것이라 이는 재앙의 때임이라 하셨느니라 그때 너희를 조롱하는 시를 지으며 슬픈 노래를 불러 이르기를 우리가 온전히 망하게 되었도다 그가 내 백성의 산업을 옮겨 내게서 떠나게 하시며 우리 밭을 나누어 폐역한 자에게 주시는도다 하리니 그러므로 여호의 와 회중에서 분기세 줄을 들 자가 너희 중에 하나도 없으리라 그들이 말하기를 너희는 예언하지 말라. 이것은 예언할 것이 아니거늘. 욕하는 말을 그치지 아니한다 하는도다. 너희 야곱의 족수가 어찌 이르기를 여호와의 영이. 성급하시다 하겠느냐. 그의 행위가 이러하시다 하겠느냐. 나의 말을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유익하지 아니하냐. 근래에 내벽성의 원수같이 일어나서 전쟁을 피하여 편안히 지나가는 자들의 의복에서 헛웃어 벗기며. 내 백성의 부녀들을 그들의 즐거운 집에서 쫓아내고 그들의 어린 자녀에게서 나의 영광을 영원히 빼앗는도다. 이것은 너희가 쉴 곳이 아니니 일어나 떠날지어다 이는 그것이 이미 더러워졌음이 있느라 그런 즉 반드시 멸하리니 그 멸망이 크리라 사람이 만일 허망하게 행하며 거짓말로 이르기를 내가 포도주와 독주에 대하여 내가 예언하리라 할것 같으면 그 사람이 이 백성의 선지자가 되리보다 야곱바 내가 반드시 너희 물을 다 모으며 내가 반드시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모으고 그들을 한 초수에 두기를 보스라의 양때같이 하며 초장의 양때같이 하리니 사람들이 크게 떠들 것이며 길을 여언 자가 그들 앞에 올라가 그들은 길을 열어 성문에 이르러서는 그로 나갈 것이며 그들의 왕이 앞서가며 여호와께서는 선두로 가시리라 3장 내가 또이르는 야곱의 우두머리들과 이스라엘 족속의 통치자들아 들으라 정의를 아는 것이 너희의 본문이 아니냐 너희가 선을 미워하고 악을 기뻐하여 내 백성의 가죽을 벗기고 내그 뼈에서 살을 뜯어 그들의 살을 먹으며 그 가죽을 벗기며 그 뼈를 꺾어 다지기를 냄비와 솥 가운데에 담을 고기처럼 하는도다 그때 그들에게 여호와께 부르짖지라도 응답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의 행위가 악했던 만큼 그들 앞에 얼굴을 가리시라. 내 백성을 유혹하는 선지자들은 이에 물것이 있으면 평가를 외치나 그 입에 무엇을 채워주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전쟁을 준비한다. 도 이런 선지자에 대하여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러므로 너희가 밤을 만나리니 이 생을 보지 못할 것이요 어둠을 만나리니 점치지 못할 것, 못하리라 하셨나니 이 선지자 위에는 해가 져서 날이 캄캄할 것이라 성전자가 부끄러워하며 술객이 수치를 당하여 다 입술을 가리 것은 하나님이 응답하지 아니하심이거니와 오직 나는 여호와의 영으로 말미암아 능력과 정의와 용기로 충만해져서 야곱의 허물과 이스라엘의 자를 그들에게 보이리라. 야곱족 속의 오두머리들과 이스라엘족 속의 동치아들고 정의를 미워하고 정직한 것을 굳게 하는 자들아. 노원의 눈이 이말를 들이쳐다. 시온을 피로 예루살렘을 제약으로 건축하는 도다 그들의 우두마리들은 뇌물을 위하여 재판하며 그들의 제사장은 삭스를 위하여 교환하며 그들의 손자는 돈을 위하여 점을 치면서도 여호와를 의뢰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시지 아니하냐 재앙이 우리에게 임하지 아니하리라 하는 도다 이로므로 너희로 말미암아 시우는 가라오풀로 다치되고 예루살렘은 무더기가 되고 성전에 사는 수풀의 높은 곳이 되리라. 사장 끝날에 예루살렘 여호와의 전의 산이 산들의 꼭대기에 곧게 서며 작은 산들 위에 뛰어나고 민족들이 그로 몰려갈 것이라. 곧만은 이방 사람들이 가매 여루겔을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올라가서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그가 그의 도를 가지고 우리를 가르치실 것이나 가신데라 우리가 그의 길로 행하리라 하니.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부터 나올 것이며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이니라 그가 많은 민족들 사이에 이를 심판하시며 먼곳 강한 이방 사람을 판결하신리니 우리가 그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며 이 나라와 저 나라가 다시는 칼을 들고 서로 치지 아니하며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아니하고 각 사람이 자기 포도나무 아래와 자기의 무화과나무 아래에 앉을 것이라 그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니 이는 망군의 여호와의 입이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만민이 각각 자기의 신의 이름을 의지하여 행하되 오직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하여 영원히 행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그 날에는 내가 전혼자를 모으며 쫓겨난 자와 내가 환난 받게 한 자를 모아 바를 전혼자는 남은 백성이 되게 하며 멀리 쫓겨났던 자들이 강한 나라가 되게 하고 나 여호와가 시온산에서 이제부터 영원까지 그들을 다스리라 하셨나니. 너 영대 애망대요, 날 시온의 딸 시온의 산이여, 이전 걷는 곳, 딸 예루살렘의 나라가 내게로 나 돌아오리라. 이제 내가 어찌 부르짖느냐? 너희 중에 왕이 없어졌고, 내 부사가 죽었으므로 내가 해산하는 여인처럼 고통하느냐? 딸 시온이여, 해산하는 여인처럼 힘들어 날지어다. 이제 내가 성읍에서 나가서 들에 거주하며 또 바벨론까지 이르러 거기서 구원을 얻어 내리는 여호와께서 거기서 너를 내이 원수들을 손에서 속령하는내치르다이제만은이방 사람들이 모여서 너를 치매 이르기를 시원히 더럽게 되며 그것을 우리 눈으로 바라보기를 원하노라 하거니와 그들이 여호와의 뜻을 알지 못하며 그의 계획을 깨닫지 못한 것이라. 여호와께서 곡식단의 사냥마당에 모은같이 그들을 모으셨다니 날씨온이 일어나서 질지하다 내가 내 풀을 무쇠같이 하, 무쇠같게 하며 내 굽을 눈같이 하리니 내가 여러 백성을 쳐서 깨뜨릴 것이라 내가 그들의 탈취물을 구별하여 여호와께서 그들의 재물을 온 땅에 죽게 돌리리라 오장탈군데여 는 때를 모을지어다 그들이 우리를 애웠었으니 막대기로 이스라엘 의판장의 뺨을 치르르단 베들레헴 에브라데여 너는 유다 족족 중에 저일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리자가자 내게서 나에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의 영원히 있느니라. 그러므로 여인이 해산하기까지 그들을 붙여 두시겠고 그 후에는 그 형제 가운데 남원자가 이스라엘 자손에게로 돌아오리니 그가 여호와의 능력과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의 위엄을 의지하고 서서 목축하니 그들이 거주할 것이라. 이제 그가 창대한 땅까지 미치리라. 이 사람 평강이 될 것이라. 아수르 사람이 우리 땅에 들어와서 우리 공대를 밟을 때에는. 우리가 일곱 목자와 여덟 군항을 일으켜 그를 치르니 그들이 칼로 아수르 땅을 황폐하게 하며 늠무로땅 아홉 개를 황폐하게 하리라. 아수르 사람이 우리 땅에 들어와서 우리 지경을 밟을 때에는 그가 우리를 그에게서 건져내리라. 야곱의 남은 자는 많은 백성 가운데 있으리니 그들은 요와께로부터 내린 이슬과 고풀 위에 내린 담비가 아서 사람을 기다리지 아니하며 인생을 기다리지 않을 것이며 야곱의 남은 자는 여러나라 가운데와 많은 백성 가운데 있으리니. 그들은 수풀의 짐승들 중에 사자 가있고 양떼 중에 젊은 사자 같아서 만일 그가지 내장한 즉 밟고 찢으리니 능히 구원할 적 없을 것이라 내 손이 내 대적들 위에 들려서 내 모든 원수를 진멸하기를 바라노라 요와기스 이르시되 그날에 이르라는 내가 내 군마를 내 가운데에서 멸졸하며 내 병거를 부수며 내 땅의 이상업들을 멸하며 내 모든 경고한 성을 무너뜨릴 것이며 내가 또 복수를 내 손에서 끊으리니 내게 다시는 점쟁이가 없게 될 것이며 내가 내게 새긴 우상과 주상을 너희 가운데에서 멸졸하리니 내가 내 손으로 만든 것을 다시는 섬기지 아니하리라. 내가 또내 아사라 목상을 너희 가운데에서 빼버리고 내 성업들을 이별할 것이며 내가 또 진노와 분노로 순종하지 아니한 나라에 가파리라 하셨느니라. 육장 노인은 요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너는 일어나서 산을 향하여 변론하여 작은 산들이 내 목소리를 듣게 하라 하셨느니 너희 산들과 땅의 견고한 지대들아. 너희는 여호와의 변론을 들을 여호께서 자기 백성과 변론하시며 이스라엘과 변론하실 것이라 이르시기를. 내 백성아 내가 무엇을 네게 행하였으며 무슨 일로 너를 괴롭게 하였느냐 너는 내게 증언하라 내가 너를 애국당에서 인도했 내어 종 노릇하는 집에서 송량하였고 아론과 아부세와 아론과 미리암을 내 앞에 보냈느라 니내 백성아 너는 뭐? 왕발락이 꾀한 것과 부울의 아라 아들 발람이 그에게 대답한 것을 기억하며 시댐에서부터 길갈까지 이를 기억하라 그리하면 나 여호와가 공유롭게 행할 일을 알리라 하실 것이니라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내가 번지으로 일년된 송아지를 가지고 그 앞에 나갈까? 여호와께서 천천히 순양이나 만만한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내 허물을 위하여 내마다들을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이을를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감손하게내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아니냐? 여호와께서 성읍을 향하여 외쳐 부르시나니 지혜는 주의 이름을 경외함이니라 노인은 메가 예비되었나니. 그것을 정하신 이가 누구인지 들을지느라이아이기의 집에 아직도 불의한 재벌이 있느냐 축소시킨 아직 가정간 에바가 있느냐 내가 만일 부정한 저주를 어, 저울을 썼거나 주머니에 거짓 저울추를 두었으면 깨끗하겠느냐 그 부자들은 강포 가득하였고 그 주민들은 거짓을 말하니 그 혀가 입에서 거짓되도다 그러므로 나도 너를 쳐서 병들게하였으며 내 자로 말미암아 너를 황폐하게 하였나니 내가 먹어도 배부르지 못하고 항상 속이 필 것이며 내가 감차도 보존되지 못하겠고 보존된 것은 내가 칼에 붙일 것이며 내가 씨를 뿌려도 출산이 못할 것이며 감람 열매를 밟아도 기름을 내 몸에 바르지 못할 것이며 포도를 밟아도 술을 마시지 못하더라 너희가 오무리 윤레와 아합 집배 모든 예법을 지키고 그들의 전통을 따르니 내가 너희를 황폐하게 하며 그의 주민을 사람의 조속으로 만들려라. 너희가 내 백성의 수욕을 담당하리라. 실장 재앙이로 다나요 나는 여름 과일을 딴 후와 포도를 거둔 후 같아서. 먹을 포도는 아무것도 없으며. 내 마음을 사모하는 처음 이은 무화과가 없더다. 경건한 자가 세상에서 끊어졌고 정직한 자가 사람들 가운데 없더다. 우리가다 피를 흘리려고 외국하며 각기 그물로 형제를 잡으려 하고, 두 손으로 악을 부지런히 행한도다.그 지도자와식품과은 뇌물을 구하며, 원세자는 자기 마음의 욕심을 말하며 그들이 서로 결합하니, 그들의 가장 선한 자라도 가시같고 가장 정직한 자라도 찔레 울타리보다 더하도다.그들의 파수꾼들의 날곧 그들 가운데 형벌의 날이 임하였으니, 이제는 그들이 요란할 것다 너희는 이웃을 믿지 말며 친구를 의지하지 말며 내 품에 누운 여인에게로도 내입에 문을 지킬지어다 아들이 아버지를 멸시하며 딸이 어머니를 대적하며 며느리가 시어머니를 대적하리니 사람이 원수가고 자기 집안의 사람이 주로다. 오직 나는 여호와를 우러러 보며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나니 나의 하나님이 나에게 길을 기울이시리로다 나의 대적이 나를 멸명하기 빠지 말지어다. 나 엎드려질지라도 일어날 것이요 어두운 데 앉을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의 빛이 되실 것이로다. 내가 여호와께 범죄했으니 그의 진노를 당하리니와 마침내 주께서 나를 위하여 논쟁하시고 심판하시며 주께서 나를 인도하사 여광명 이르게 하시리니 내가 그의 공의를 벌으로다 나의 대적이 이것을 보고 부끄러워하리니. 그는 전에 되게 말하기를 내하느님의호 와가 어디 있느냐 하든지라 그가 거리에 지는 것이 발표리니 그것을 내고부르르다내 성별 건축한 날곧그 날에는 지경이 높부질 것이라 그 날에는 아스르에서 애굽 성읍들이까지 애굽에서 강까지 이 바다에서 저 바다까지 이 산에서 저 산까지의 사람들이 내게로 돌아올 것이나 그남그 그 주민의 행위의 열매로 말미암아 황폐하리로다. 워낙 헌니 주는 쥐의 지팡이로 쥐의 백성과 갈매는 그속 산림에 홀로 거주하는 주의 기업이 양태를 먹이시되 그들을 옛날같이 바산과 길라서 먹을 수 없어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 땅에서 나오던 날과 같이. 내가 이들에게 이적을 보이려 하셨는 나라 이르되 여러 나라가 보고 자기의 세력을 부끄러워하여 손으로 그 입을 막을 것이요 귀는 막힐 것이며 그들이 뱀처럼 뒷걸이 핥으며 방땅이 기는 벌레처럼 떨며 그 좁은 구멍에서 나와서 두려워하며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로 와서 돌아와서 주로 말미암아 두려워하리다. 주와 같은 신이 어디 있으리까 주께서는 죄악과 그 기업에 남는 자의 허물을 사유하시며 인내를 기뻐하시므로 진노를 오래 품지 아니하시나이다 다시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의 죄악을 발로 밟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깊은 바다에 던지시리이다 주께서 옛적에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야곱에게 성실을 베푸시며 아브라함에게 인내를 더하시리이다 나옴 1장 나옴일장 니누에 대한 경고 곧 에울고스 어, 사람 나옴에 묵시 그르라 여호와는 질투하시며 보복하시는 하나님이시느라 여호와는 보복하시며 진노하시며 자기를 거스르는 자에게 여호와는 보복하시며 자기를 대적하는 자에게 진노로 부모시며 여호와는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아 권능이 크시며 벌받을 자를 결국 내버려둘지 아니하시느라 여호와의 길은 회오리바람 강풍에 있고 구름은 그의 발의 뒷거리로다 그는 바다를 꾸짖어 그것을 말리시며 모든 강을 말리시나니 가산, 바산과 갈매를 세하여 레바네 꽃이 시드는 도다 그로 말미암아 산들이 진동하며 작은 산들이 녹고 그 앞에서는 땅꽃 세계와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들이 솟아오르는 도다. 누가 능히 그의 분노 앞에 서며 누가 능히 그의 진노를 감당하랴. 그의 진노가 불처럼 쏟아지니 그로 말미암아 바위들을 깨지는 도다. 요한는선하심며 활란 날이 나 산성이시라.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자들 아시였네라. 가 범람하는 물로 그것을 진멸하시고 자기 백성들을 후감으로 쫓아내시리라 노인는 요약에 대하여 무엇을 기해야 하느냐 그거 온전히 멸하시리니 재난이 다시 일어나지 않으리라 가시던 물같이 엉클어졌고 술을 마신 것 같이 달치않아 어, 그들은 마른 지푸라기같이 못할 것이라늘 여호와께 악을 꾀는한 사람이 너희 중에서 나와서 사악한 것을 거는 듯한 여호와께서 이것을 말씀하시기를 그들이 비록 강하고 많을지라도 반드시 멸절을 당하리니 그가 없어지리라. 내가 전에는 너를 괴롭혔으나 다시는 너를 괴롭히지 않을 것이라. 이제 내게 지운 그의 멍이가 내가 깨뜨리고 내 결박을 끊으리라. 나 여호와가 내게 대하여 명령하였나니 내 이름이 다시는 전파되지 않을 것이라. 내가 내 신들의 집에서 새긴 우상과 분 우상을 멸절하며 내 우담을 준비하리니 이는 내가 쓸모없게 되었음이라 볼자다 아름다운 소식을 알리고 화평을 전하는 자내 발이 3위 또다 유다야 내 절기를 지키고 내 성원을 갚을지어다 악인이 진멸되었으니 그가 다시는 내 가운데로 통행하지 아니하리로다 신이라. 2장 파괴하는 자가 너를 치러 올라왔나니 너는 산성을 지키며 귀를 파수하며 내 허리를 묶고 내 힘을 크게 굳게 할지어다 여호와께서 야곱의 영광을 회복하시되. 이스라엘을 영광롭게 하시나니 이는 역탈자들역탈하였고또 그들을 포도나무 가지를 없이 하였음이라 그의 용사들의 방패는 붉고 그의 무사들의 옷도 붉으며 그 항우를 버리는 날에 병거의 새가 번쩍이고 노송나무 창이 요동하는도다 그 병거는 미친 듯이 거리를 달리며 대로에서 이를 전리듯 빨리 달리니 그 모양이 횃불 같고 빠르게 번개 같도다 그가 그의 존경자들을 생각해내니 그들이 엎드려질 듯이 달려서 급히 상에 이르러 막을 것을 준비하도다. 준비하도다. 강대를 숨은 열리고 왕궁이 소멸되며 정한대로 왕후가 벌거벗은 몸으로 끌려가니 그 모든 신녀들 가슴을 치며 비둘기 같이 셀피 없는도다. 능후에는 예로부터 물이 모임 못 갔더니 이제 모두 도망하니 서라 서라 하나 서포로 돌아보는 자가 없다. 은을 누락하라 금을 누락하라. 그 절충한 것이 무한하고 아름다운 기구와 풍부함이 니라눈뇌가 공허하였고 황폐하였다. 주민이 낙담하여 그 무릎이 서로 부딪치며 모든 허리가 아프게 되며 모든 낯이 빛을 도다 이제 사자의 골이 어딨냐. 어딨냐. 젊은 사자가 먹을 것이 어딨냐. 어, 전에는 수사자, 암사자가 그 새끼 사자와 함께 거기서 나이데 그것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었으며 수사자가 그 새끼를 위하여 먹이를 충분히 찢고 그의 암사자들을 위하여 음겨 사냥 것로그 구를 채웠고 그 찢은 것으로 그 구멍을 채웠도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너를 대적이 되어 내 병거들을 불살라 용기가 되게 하고 내 젊은 사자들을 칼로 멸할 것이며 내가 또내 노력한 것을 땅에서 끊으리니 내패관자의 목소리가 다시는 들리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